이걸 이제 하시는 말씀이 그것까지는
왜 그러냐면 얼굴을 이쁜 사람들이 해야 돼. 그건 그렇지. 잘했네. 먹으려고.
오다 보니까 그
계란 후라이를 이쁘게도 했네. 참말로. <laughs> 유튜브를 좋아하시는구만. 그러면 회사 안 갔다 왔죠?
네.
월요일 날 다녀오셔. 그리고 월요일 날 그걸 하면은 우리 거리는 많이 들어오지. 아니,
하면 정부에서 지원이
지원이 많아. 4개, 8개밖에 없어.
예. 네, 맛있게 드세요.
후딱 빠져나왔지 나는.
그래. 몸이 다른 거야. 우리가 50대 중반 진짜 늦게나마 민원이 들어간.
하여튼
7억 얼마라는 게 주잖아. 1년에. 이제 51곳이라며. 그러면 한 명은.
될지 안 될지 몰라.
아, 그래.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찌 됐든 된 건가?
네. 아파트 세인 에코시티에 있는 아파트.
잘 산다. 인물은 안 나오지?
네, 인물 안 나오고.
응.